이심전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마음으로 전하면 마음으로 느낀다는 말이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나와 이 이심전심을 할 수 있는 사람이 하나라도 있으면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이겠습니까? 내가 한마디 했을 때 그 말의 의미가 뭔지 금방 깨닫고, 또 내가 기분이 우울해지거나 또 마음이 약해질 때 그때 나의 한마디를 듣고 나의 표정 하나를 보고 나의 마음을 파악해내는 친구가 있다면 참 굉장히 기쁜 일이죠. 젊은이들이 그 결혼을 하기 전에 이런 말들을 합니다. 나하고 말이 통하는 사람하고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이 통한다는 말이 어떤 의미겠습니까? 그 사람하고 공통의 관심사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말이라기보다는 나를 이해해 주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뜻이겠죠. 아무리 가깝다고 해도 말을 하다 보면 이게 간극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내가 하는 말에 이게 사사건건 냉소적으로 반응을 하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죠. 또 반면에 어떤 사람은 무조건 다 긍정합니다. 그런데 이게 무조건이에요. 그러면 마음이 답답해지지요. 또 어떤 사람과 대화를 하다 보면 한참을 얘기를 했는데 결국에 보면 자기 주장만 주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내 말을 잘 듣는 것 같은데 알고 보니까 가만히 말만 안 하고 나를 판단하고 있는 것을 느낄 때도 있죠. 그럴 때는 참 이게 대화가 잘 연결이 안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나를 이해하는 사람은 오래 만나야 합니다. 나를 잘 알아야 하죠. 내가 정말 기분이 막 울적해졌을 때 누구 한 사람에게 전화를 해야겠다 해서 전화를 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그래, 네가 정말 많이 힘들었겠다, 그 말 한마디 딱 들었는데 내 마음이 울컥해질 때가 있죠. 왜 그렇습니까? 한 사람이라도 내 말을 듣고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있으면 그걸로 모든 것이 다 풀어집니다. 모든 것이 다 부정이었다가 긍정으로 변하여지는 그런 순간들을 우리가 때때로 경험하지 않습니까?
어느 어, 정신과에 한 할머니가 어, 이제 상담을 받으러 들어갔다고 합니다. 들어가서 이제 의자에 앉아 있는데 의사가 물었습니다. 아, 할머니, 그래, 오늘 기분이 좀 어떠세요? 아무 말이 없습니다. 자녀들은 음, 얼마나 되세요? 그래도 아무 말이 없어요. 오늘 뭐 답답한 일이 있으셨습니까? 그러자 이 할머니가 그 의사를 이렇게 빤히 쳐다보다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의사 양반, 그 전에 내가 여기 왜 왔는지 한번 맞춰봐야지. 이게 무슨 말입니까? 정신과에 가면 의사는 무조건 한번 탁 보고 이 사람의 문제가 뭔지 알아맞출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간 거죠. 세상에 어떤 사람도 한번 보고 탁 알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오래 만나야지요. 그 사람과 감정을 교류해야지요. 공감이 생겨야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느끼는 것을 나도 느껴야, 신뢰가 쌓여야, 그래야 한 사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만 그렇습니까? 우리의 믿음도 그러합니다. 우리의 신앙도 그러합니다. 신앙을, 믿음을 정말 간단하게 한마디로 요약해봐라 하면 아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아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아는 것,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돈독해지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아, 내가 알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답답하고 내가 마음이 무너지고 내가 참으로 슬퍼하는 부분을 하나님이 알고 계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 그게 우리 신앙의 가장 기본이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은 정말 간단합니다. 딱 두 문장이죠. 근데 이 두 문장이 똑같은 배열로 되어 있는데 딱 단어 하나가 다릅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시인하는 것과 부인하는 것, 이 두 가지를 극명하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시인하고 또 부인하기도 합니다. 별것 아닌 것처럼 생각을 해요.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면 이것이 운명을 결정한다는 말씀이죠. 이것이 죽고 사는 문제를 넘어서 더 훨씬 중요한 문제를 다루고 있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삼각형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 앞에 삼각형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삼각형 꼭지점을 보면 가장 꼭지점에 근접한 부분은 일 밀리미터도 안 됩니다. 그 선분의 거리가. 그런데 이게 일 미터로 넘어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이게 일 킬로미터가량 뻗어나갔다고 생각해보세요. 나중에 이게 무한대로 뻗어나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저 끝과 저 끝의 차이는 극과 극으로 벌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마음의 방향을 정한다는 것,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나의 믿음이 어디로 향해 있느냐, 굉장히 중요한 방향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판단하는 시간과 공간이 어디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땅에서 판단하시지 않는다고 말씀하세요. 어디서 판단하십니까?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바로 그곳, 나의 인생의 시간이 영원으로 넘어가는 바로 그 시점, 거기서 하나님께서 이 시인하는 것과 부인하는 것의 거리를 보시겠다 말씀하십니다. 무시무시한 말씀이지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나는 예수님을 시인하고 있습니까? 부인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시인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어, 헬라 원어를 보면 호모로게오라는 단어를, 단어를 씁니다. 시인하다라는 단어가요. 그러면 이 호모로게오라는 단어의 뜻은 어떻게 이렇게 그, 그, 그 구분을 할 수 있을까요? 호모라는 말은 함께, 같이, 또 동일한 이런 의미가 있죠. 로게오라는 말은 로고스에서 왔습니다. 그 말은 같은 말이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영어로 하면 이거를 same logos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이 미국 사람들이 아, 너는 참 나하고 마음이 맞아, 어, 이런 얘기를 할 때 We all speak the same language 이런 말을 씁니다. 같은 말을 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마음이 같다는 거죠. 우리가 신앙을 고백한다는 것, 신앙을 고백한다는 건 뭐겠습니까? 이것도 이 호모로게오라는 단어에서 왔는데요. 호모로기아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 말은 동일한 것을 고백한다는 거죠. 동일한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동일한 사랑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동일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 시간에 사도신경을 함께 고백했습니다. 이 사도신경 안에 우리의 동일한 믿음과 고백이 들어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고백은 우리가 함께 동일한 믿음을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행위입니다. 그러나 고백은 여기서 그치지가 않아요. 고백이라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마음만 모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동참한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느끼고 하나님이 우리를 함께 동참시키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고백시키게 한다는 그런 말도 됩니다. 그래서 호모로기아의 뜻에 바로 동참이라는 뜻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가 있죠. 마태복음 십육 장을 보면은요, 이 베드로의 유명한 고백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 앞에서 베드로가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자 그 말을 듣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이를 알게 하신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시다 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가 굉장히 지혜로워서 이런 고백을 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베드로가 굉장히 영감이 넘치는 사람이어서 이것을 발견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동참시키신다는 거죠. 어디에 동참시키십니까? 그 고백의 흐름 속으로 그 영혼을 붙잡아서 베드로가 그 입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고백하게 이끄신다는 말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을 가만히 한번 묵상해 보시면 이 요한복음 십사 장에 나타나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빌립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어, 말하지요. 아, 주님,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 주시옵소서. 그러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나에게 보여달라고 하느냐? 내가 너희를 떠난 다음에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줄 것이다. 그날이 되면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과 그리고 너희가 내 안에 있는 것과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알게 되리라 말씀합니다. 아주 신비한 말씀이지요. 이 요한복음 십사 장이 중요한 의미는 여기서 예수님께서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을 함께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에서 거의 유일한 본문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한번 가만히 묵상해 보세요. 내가 하나님 안에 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내 안에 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 입으로 고백합니다. 또 마음으로 시인하지요. 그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 입으로 고백할 때 그 말씀이 어떤 말씀입니까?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 예수 그리스도의 현현을 우리가 함께 입으로 고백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 말은 내가 주님을 고백할 때 우리는 그저 어떤 현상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백 속에 하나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함께 고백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고백하는 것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현실을 우리가 말로써 드러내고 있다는 사실이죠. 굉장히 신비한 그런 고백입니다. 삼위일체를 우리가 이해하기 쉽고 정말 간단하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까? 성부, 성자, 성령이 동일한 본질이십니다. 그런데 위격이 다르십니다. 이 설명을 들으면 어떻습니까? 이게 이해가 될 것 같기도 하다가 또 전혀 이게 모를 것 같기도 하고 자꾸 자꾸 미궁으로 빠지지요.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성부, 성자, 성령의 관계는 인간들의 머리에서 나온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먼저 하나님의 거룩한 현실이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신비한 현실이 계셨어요. 그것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죠. 보여주셨는데 우리가 이 아둔한 머리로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의 현실을 짚어가려고 합니다. 짚으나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아무리 우리의 많은 단어를 동원하고 또 고상한 개념을 총동원해서 조합하고 구성하고 체계를 맞춰가도 도저히 알 수 없는 신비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삼위일체를 해석하고 설명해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고백해야 합니다. 바로 삼위일체는 하나님의 존재 양태를 설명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얼마나 사랑해 주셨는지를 알려주시는 목적이기 때문이죠.
다만 우리, 아, 삼위일체를 아, 이해해야만 내가 믿을 수 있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런 분은 마치 이런 것과 같아요. 초등학생이 별의 그 생성 원리를 내가 통달하고 나서, 이론화하고 나서 내가 별이 있다는 것을 믿겠다, 이런 말하고 별 다를 바가 없습니다. 수천 년 전부터 인간들은 별을 연구해 왔죠. 지금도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수수께끼죠. 어떤 힘에 의해서, 어떤 원천에 의해서 만들어졌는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별은 하늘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별을 바라보면서 과학적으로 증명하기만 합니까? 이론화시키려고만 합니까? 때로는 우리는 별을 노래하지요. 별에다 우리의 마음을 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희망을 어, 거기서 발견하기도 하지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 중에 하나인 별에서조차 우리는 신비로움을 느낍니다. 하물며 하나님에게서 우리가 신비로움을 느끼지 못할 수가 없지요. 그래서 우리는 노력합니다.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또 여기서 고백할 수밖에 없음을 알게 되지요. 우리가 하나님을 고백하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수긍하고 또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연령층에서 다 고백이 가능합니다. 아무리 이, 그, 그, 아는 것이 없는 아주 작은 어린아이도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죠. 그 수준에서 보는 하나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굉장한 석학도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그 수준에서 하나님을 자기 입술로 고백을 하게 되죠. 우리가 하나님을 시인한다는 것은 바로 이 고백의 수준입니다. 나의 삶 속에서 나를 붙드신 하나님, 흔들리는 나를 붙들어 주신 하나님, 내가 정말 삶의 끝자락에서 아무 의미도 없다고 느꼈을 때 그때 나를 붙들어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내가 고백합니다. 이것이 바로 삼위일체를 고백하는 방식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 양태를 설명하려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증거하는 사람들이죠.
하나님께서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시다가 우리의 삶의 한 복판으로 내려오셨습니다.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의 최대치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셨죠. 우리에게 보여주시려고 하는 이해의 가장 밑바닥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감격합니다. 구역에, 구약에 계셨던 하나님이 신약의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셨죠. 이천 년 전에 팔레스타인의 어느 한 지역에 아주 짧은 시간을 사셨던 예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웃고 제자들과 함께 다니시고 위로하셨죠. 그리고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에서 죽으셨습니다. 이것이 과거에 묶여 있는 사건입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신다고 말씀하셨죠. 그 성령이 우리에게 오십니다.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의 언덕에 오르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현실이 지금 나에게 임합니다. 우리 가정에 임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임합니다. 나의 무력감 속에 임하시지요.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우리를 일으켜 세워 주세요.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역사를 통해서 그리고 모든 방면을 통틀어서 어떤 수단을 써서라도 나를 이끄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삼위일체가 이해의 수준입니까? 삼위일체는 사랑이라는 말로 해석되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파악하는 개념이 아니라 그것은 감격이어야 합니다. 감사이어야 합니다. 얼마나 많은 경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여주셨습니까? 우리가 파악하는 것은 잠깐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영광의 빛나는 옷자락 한 끝입니다. 잠깐 우리가 그 영광을 보죠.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해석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삼위일체를 우리가 다 이해할 수는 없지요. 다 수긍될 수 없지요. 다만 이 삼위일체의 신비로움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하는 겁니다.
호모로게오, 바로 이심전심이지요. 입으로 말하는 정도가 아니라 여기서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가 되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의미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살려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어떤 상황에든 또 어떤 어려움이든 손잡아 주셨고 놓지 않으셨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에게 있죠. 그래서 시인한다는 것, 호모로게오 한다는 것, 그것은 고백일 수밖에 없습니다. 정신과 전문의, 전문의 정혜신 박사가 쓴 당신이 옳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정말 아파서 죽을 것 같을 때 그 사람을 돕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서부터 이 책이 시작을 합니다. 어, 이 정혜신 박사는 음, 사람이 정말 힘들어서 쓰러졌을 때 심폐 그 소생술을 하죠. 이 심폐소생술을 말하면서 동시에 이분이 그 심리적 심폐소생술을 얘기를 합니다. 정말 내 마음이 무너졌을 때, 그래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려고 할 때 사람들은 어떤 말을 해줘야 합니까? 너 정말 이렇게밖에 못 사는구나. 나 정말 너한테 실망했어. 좀 더 열심히 살아야지. 이런 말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은 마치 공기가 없어서 숨을 헐떡이는 사람에게 이게 그 매연을 확 뿜어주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영혼이 죽어가고 있을 때, 마음이 죽어가고 있을 때 그런 심리적 심폐소생술이 필요하죠. 덥석 안아줘야 합니다. 그의 편이 되어 주어야 합니다. 또 그의 말을 들어줘야 하지요. 저는 여기서 영혼의 심폐소생술이 분명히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할 때 우리는 예수님이 나와 멀리 떨어져 있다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내 삶 속에 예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이 잘 들려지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의 인생의 시점에 가장 깊은 계곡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살아오면서 가장 힘들었을 때가 있습니다. 남들은 모르지만 정말 눈물 지었을 때가 모든 사람들이 한두 번은 있습니다. 그때 내가 기진맥진했을 때 사는 것이 이렇게 되나 저렇게 되나 별 차이가 없겠다 싶었을 때 예배를 드리면서도 뭐 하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기도를 해도 입이 움직여지지 않고 기도가 되지 않았을 때, 그때 누가 와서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셨습니까? 내 마음에 어떤 위로가 임했습니까? 내가 어떻게 그때 그 과정을 지나서 여기에 앉아 있을 수 있습니까? 그때 그렇게 어려운 시대 때 절망하고 한탄하던 내가 어떻게 다시 찬양하고 다시 기뻐하고 다시 살아날 수 있었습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손 내밀어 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우리에게는 다 이 고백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이끌어 주셨습니다. 살려주셨습니다. 이게 우리의 고백이지요. 이게 우리의 호모로게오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살려주셨다는 그 사실. 시인하는 것과 부인하는 것은 마치 우리가 선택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죠. 그러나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언제든 부인할 수 있었죠. 우리는 언제든 예수님을 떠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누가 붙잡아 주셨습니까? 그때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계기를 마련해 주십니다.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다시 하나님 품으로 안아 주셨죠. 우리가 피상적인 믿음에서 우리를 시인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느낍니다. 다시 구체적인 믿음이 되죠. 우리가 그저 듣는 믿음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체험하는 믿음으로 변하여집니다. 그리고 그저, 그저 말하는 믿음이 아니라 실천하는 믿음이 되죠. 여기서 시인하는 것의 묵직한 힘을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변화되지요. 이 믿음이 점점 층계를 올라가는 것처럼 깊어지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시인하게 되면 우리는 회개의 자리로 나가게 됩니다. 회개 위에 눈물이 있죠. 눈물 위에 또 감사가 있습니다. 감사 위에 감격이 있죠. 감격 위에 기쁨이 있고 또 기쁨 안에 우리의 결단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 입으로 시인하는 것, 그저 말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을 움직이는 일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 모두가 한 마음으로 또다시 시인합시다. 또다시 감사합시다. 또다시 감격하고 또다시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